간다.
아, 깜짝이야. 우와! 우와!
와, 진짜 밝다.
대박.
이야,
Good.
Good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희가 조명 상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알리에서 가장 유명한 조명 몇 개 꼽으라면 바로 요 두 가지가 꼽히거든요. 자일리톨이라 불리는 조명이고요, 보름달이라고 불리는 조명입니다.
왜 자일리톨 보름달이야?
이따가 개봉을 해보면 아실 수 있어요. 저희가 각각 한번 성능 확인시켜 드리고요. 나중에 비교까지 보름달과 자일리톨 중에서 뭐가 더 좋은지 그 결론까지 시원하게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거 made in China 맞아요?
알리에서 대표 상품이에요.
아주 그냥 한국 사람한테 팔려고 작정을 했는데 이거 한글까지 이거 써 있어요.
어우, 막 그지 그지.
나 처음 봤어.
한글로 이렇게 복싱을 해놨어.
이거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서 수출했다 다시 오고 그러는 건 아니죠?
어휴, 그러면 뭐, 그 돈이 되나?
그게 돈이 됩니까?
그러면?
모르겠어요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야, 꼼꼼하네 포장. 이런 것도 막 돼 있고. 아, <laughs> 자일리톨!
그렇지. 이거 딱 보면 모양이 자일리톨이잖아.
아, 껌! 야, 이거 설명서가 좋아요. 한글이 돼 있습니다. 이거 저 같은 사람 좋아합니다.
예. 예.
아, 이거 끈!
아, 예, 그렇죠.
좋다. 가죽끈도 하나 있네요.
오, 가죽 구성이 알차요.
뭐 이런 고리 같은 것도 하나 있고, 충전. 요즘 좋아졌어요. C타입.
C타입.
네.
예. 저도 한번 뜯어볼까요?
네.
요게 그 보름달 중에서 신형이에요. 오!
이야.
야, 이렇게 파우치. 오, 엄청난 센스.
갑자기 내게 좀 약해 보이네.
오! 자, 이 파우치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. 모양은 굉장히 흡사합니다, 두 개가.
이 뒤에 근데 이거 동그란 거 이건 뭐예요, 이거?
자석. 요거 정말 잘 붙습니다. 엄청 강력한 자석이에요. 그래서 혹시 스트링을 쓸 수 없는, 이게 끈을 쓸 수 없는 상황에서는 붙을 만한 곳에 딱 붙이면 아주 고정이 잘 돼요. 자, 그리고 여기 놀라운 점이 또 하나 있어요. 이 신형 보름달에는 리모컨이 들어있습니다, 여러분. 높은 데 매달아 놓으면 손이 안 닿거나 그러면 힘들잖아요. 근데 이거는 리모컨이 있어서 그런 작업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네요.
내 거보다 니게 더 좋은 것 같다?
자, 그리고 술도 안 먹는데 손이 떨려.
술을 안 먹어서 그래.
자, 똑같이 가죽이 있는데 구멍에 뚫려 있어서 요 구멍에 놓고 이렇게 콕 찝는 그런 스타일이고요.
아, 걸어주는 스타일. 우리 그 난방 단축 끼듯이
아, 그리고 이거는 자석 기능이 있다 보니까 뒤에 양면 테이프가 붙은 철을 또 하나 이렇게 주네요.
좀 더 신경 썼다.
신경 쓰는데? 잘 붙죠? 이렇게. 네.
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두 개가 모양도 흡사하고 구성품도 굉장히 흡사합니다. 약간의 차이만 있을 뿐이죠. 성능도 비슷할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두 가지 조명의 스펙 차이가 조금 있기는 해요.
스펙은 뭐가 중요한 거예요? 조명에서?
아무래도 camping 갔을 때 중요한 거는 조명의 밝기가 우선이겠죠? 그리고 지속되는 시간, 하룻밤에 캠핑을 갔다 오는 게 아니라 이틀, 3일 간다면 다시 완충을 하는 데는 얼마나 걸리는지, 그 정도가 저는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.
맞아요. 지속 시간 중요해요.
그죠.
밤에 했다 중간에 꺼지면 짜증나.
그 세 가지 정도를 저희가 주안점을 두고 한번 볼 건데, 밝기를 대표하는 스펙이 와트가 있는 것 같아요. W, 요거는 80, 보름달은 60으로 되어 있어요.
얘가 좀 더 밝은 거네요, 그러면?
좀 더 밝아요. 그리고 지속시간을 나타낼 수 있는 배터리의 크기 있잖아요. 이 자일리톨 같은 경우는 15,000대예요. 그리고 보름달 같은 경우는 13,000대.
얘가 더 좋네?
오, 스펙은 얘가 더 좋아요. 네. 실제 사용했을 때도 자일리톨이 더 좋을 것인가? 사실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케이스 가방도 오고 리모컨도 있고 해서 이게 더 사실 마음에 들긴 하거든요.
나도 이게 더 좋아.
그래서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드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내심 이게 더 성능이 좋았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좀 있거든요. 네, 본격적으로 성능에 대한 비교를 하나하나씩 해보겠습니다. 지속시간 테스트를 위해서 두 제품을 완충시켜 놨거든요. 이제 계속 켜놓을 거예요. 어떤 게 더 오래 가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Hello. Do you want to play a game?
2 hours later.
자, 지금 3시간이 경과했습니다. 오, 두 개 모두 처음이랑 밝기가 뭐 크게 차이 나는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. 역시 알리에서 인기 있는 제품은 또 이유가 있다. 자, 지금 4시간 18분 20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 자일리톨 랜턴이 드디어 배터리 잔량이 깜빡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. 이해가 안 되는 게 스펙이 분명히 보름달 랜턴의 배터리 용량이 더 작은 걸로 나왔었거든요. 아, 근데 자일리톨 먼저 맛이 가고 있어요.
두고 봐야죠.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없을지.
예. 과연 뭐가 먼저 전사를 할 것인가? 4시간이 지나면서부터 슬슬 승부가 갈라지고 있습니다. 계속 저희는 지켜보고 있습니다. 자, 저희가 테스트를 시작한 지 벌써 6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이제 5초 뒤면 6시간이 되는데 보름달은 살았고 자일리톨은 거의 죽은 상태예요. 이 정도면 그냥 살았다기보다는 안락사 상태라고 보면 되는 것 같고, 아니, 안락사 시켜도 되는 그런 상태인 것 같고, 예.
<laughs>
그래서 안락사를 시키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배가 너무 고파요. 보름달은 6시간 이상 살아 있었다는 거, 그 정도를 결과로 해서 저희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완충까지 걸리는 시간에 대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두 제품 모두 완충까지 걸리는 시간이 크게 차이 나는 모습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. 자일리톨의 경우에는 한 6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. 보름달은 한 5시간 정도 만에 완충되는 모습을 봤고요. 충전에 대한 성능은 두 개 모두 비슷하다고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저희가 자일리톨과 보름달이라고 알려져 있는 캠핑용 랜턴 두 개를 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, 저희도 참 독한 놈들이죠.
아, 진짜 6시간 찍을 줄 몰랐다, 난.
6시간 동안 계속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근데 와, 보름달이 안 죽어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서 더 이상 <laughs> 진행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 6시간 얘는 가는 놈.
가자, 밥 먹으러 가자.
자일리톨은 한 4시간 반서부터 빛이 쭉 줄어들기 시작했거든요. 스펙상은 얘가 분명히 높았는데 배터리 용량 그런 거의 숫자에도 불구하고 자일리톨보다는 보름달이 더 오래가는. 보름달은 지금 6시간이 지났는데도 쌩쌩합니다. 오, 아직도 이렇게 밝아요. 주력으로 쓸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이 6시간이 보통 캠핑하면은 조명으로서 충분한 시간이기는 해요.
6시간 정도면.
예, 보통 뭐 하절기 때는 뭐 7시서부터 조명 킨다고 하면은 12시까지는 충분히 쌩쌩하게 쓰는 거니까.
그렇죠. 네. 그렇죠.
자일리톨?
네.
요거 같은 경우는 한 4시간 반이면 중간에 약간 좀 모자랄 수도 있겠죠, 시간이.
네.
동절기 때 쓰기는 많이 부족하고, 그죠?
네. 맞아요. 네.
예.
성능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정말 특이한 게 이 두 개가 같은 회사에서 만든 게 아닐까 할 정도로 구성도 비슷하고 가격도 사실 비슷합니다.
네, 밝기는 좋아요.
가격이 둘 다 전 2만 원 정도에 샀거든요. 근데 이거를 존버는 승리한다고 계속 엉덩이 무겁게 버티면 15,000원, 14,000원 정도에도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더라고요. 좀 싸게 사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사시면 될 것 같고, 무난하게 사고 싶다 하는 가격대는 한 2만 원 정도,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조명치고 2만 원이면 비싼 건가요?
아우, 굉장히 싼 거죠. 사실 제가 국산 조명 몇 개 갖고 있는데 그런 것들은 보통 스타트하는 가격이 5만 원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싼 거예요? 아, 조명이 비싸구나.
네. 네. 좀 이제 그렇죠.
2만 원이면 좋은 가격이네.
좋은 거 하나보다 이런 거 두세 개 갖고 다니시는 게, 왜냐면 조명은 많으면 좋잖아요.
네, 조명 여러 개 갖고 다녀야 돼요.
자, 그러면 알리형 같으면 두 개 중에 하나를 산다. 그럼 뭘 살 것 같아요?
보름달이죠?
보름달이죠. 저도 보름달을 선택할 것 같아요.
네. 같은 값이면 보름달이죠. 파우치도 있고, 팠잖아. 오래 가잖아요.
오래 가잖아.
<laughs> 예?
예. 우리 그 독한 놈들이 지켜봤잖아.
예.
6시간 가는 거.
그냥 난 자일리톨 샀을 수도 있어요.
네.
이렇게 테스트를 안 해봤으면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앞으로 내가 되게 산다 그러면 난 이거 안 사고 보름달 사지.
네. 그쵸.
예.
예. 두 개 다 물론 좋은 거지만 저희가 봤을 때는 구성품 자체가 이거 조금 더 보름달이 좋지 않나? 네.
아니, 밝기도 비슷하고, 그럼 파우치도 주고, 오래 가고, 그럼 난 무조건 이거 난.
네. 네. 맞아요. 네. 비교하는 영상이었기 때문에 뭐가 더 좋은지, 그러니까 저희 사이에서 뭐가 더 좋은지에 대한 결론은 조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저희 두 명 모두의 선택은 보름달. 저는 리모컨도 한몫하거든요. 선택한 역할에.
아, 맞다. 얘 리모컨 있었지?
리모컨이 높은 데 있을 때 리모컨 쓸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 거예요.
그러네. 누워서 캠핑에서 이렇게 자다가 일반적으로 끌려 으짜 일어나가지고 또 끄고 자야 되는데 누워서 킥 하면 되는 거네?
맞아요. 그리고 리모컨이 있어서 좋은 게 뭐냐면 밝기 조절이 돼요.
아,
이 마이너스 버튼, 플러스 버튼, 그 강도를 조정하는 게 있어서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조금 덜 밝게 쓰실 수 있거든요. 워낙 밝은 놈이기 때문에 중간 정도 밝기로 한 다음에 그냥 오래 쓰시면 돼요. 저희는 최대 밝기로 실험을 했기 때문에 6시간 이상 지속된다는 걸 확인한 거고, 중간 밝기로 하면 더 갈 수 있을 거예요. 자, 오늘 저희가 알리에서 유명한 두 가지 조명을 가지고 비교, 실험, 그리고 결론까지 내봤는데 찐 리뷰였습니다.
찐 리뷰였습니다, 진짜. 예.
힘들었습니다. 등이 뻐근합니다. 오늘 저희 이 리뷰가 마음에 들으셨다면 야, 이 녀석들 너희들 고생했다 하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는 앞으로도 더 큰 고생도 감수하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지금까지 알잘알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진짜 제대로 한번 파헤쳐보자, 다른 것도.
이젠 뭐 하루짜리도 써야지.
집에 가자, 배고프다.
아, 배고프다.